천오백삼 호 삼 번 창이에요. 어제 주방창이 원래 삼 번 창인데 그거 못하고 건너뛰고, 에, 여기 실외기 창서부터 다시 갑니다. 여기가 천오백삼 호 실외기 창, 예, 삼 번 창. 오늘 비가 오니까 제거만 할 거예요. 내려갈게요. 삼 번 창 웃다바, 예, 제거는 다 됐습니다. 조인트도 다 깨끗하게 긁었고요. 자, 보이시죠? 예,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세요. 사진 찍을게요. 예, 바빠요. 중간 다빠는 다 제거하고 내려왔고요. 예, 저쪽, 예, 이쪽도 중간 다빠 다 제거하고 내려왔고요. 그리고 아래 다빠 제거는 다 했는데 이 난간대에 물이 꽉 차 있어요. 예, 이것 때문에 어제, 예, 그라인더 한 개, 예, 절단석을 껴가지고 들고 탔었는데, 예, 오늘 너무 연장이 무거워서 놓고 탔어요. 근데 여기 난간대에 물이 꽉 차 있는 난간대를 만났네요. 예, 이거는 밑에 잘라가지고 물을 빼줘야 돼요. 예, 일단은 오늘 안되면 내일 시공할 때 잘라서 물 빼겠다 이 생각이었는데 안 되겠습니다. 다음 줄서부터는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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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절단석 끼워가지고, 예, 갖고 탈게요. 예, 안 되겠어. 물 빼놔야 돼요. 빼놔야 내일 마르지. 안 빼놓으면은 내일 안 마른단 말이죠. 그, 이 밑에를 다, 예, 구멍을 내야 돼요. 자, 아무튼 여기는 지금 젖어 있으니까 프라이머하고 백업재 생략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내일 시공할 때 넣고 할게요. 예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예.